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입니다. 오늘 읽어볼 책은 최초의 미국인이라는 별명을 가진 사람이죠. 그리고 미국 백 달러 지폐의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을 읽어보겠습니다. 제일 장 이민자의 아들. 프랭클린의 아버지 조사이어 프랭클린이 살았던 천칠백 년대는 많은 영국인들이 북아메리카로 이민 행렬을 이루던 때였다. 이들은 금을 찾거나 큰 돈을 벌거나 혹은 종교의 자유를 찾는 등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영국을 떠나 신대륙으로 향했다. 영국 국왕 제임스 일 세는 영국 국교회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에게 국교를 믿거나 영국을 떠나라고 핍박했다. 그중 개신교의 한 갈래인 청교도는 영국 국교회를 비판하며 개혁을 부르짖다가 영국 국교회와 자꾸 충돌하였다. 종교적 핍박을 견디다 못한 청교도들은 결국 신앙의 자유를 찾아 북아메리카로 건너갔다. 이들은 인디언 원주민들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땅에 정착할 수 있었다. 그 소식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청교도들의 뒤를 이어 신대륙으로 이민을 떠났다. 집안이 개신교를 믿어왔던 조사이어 프랭클린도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북아메리카 행패에 몸을 실었다. 이때는 북아메리카에 미국이라는 나라가 생기지도 않았을 때였다. 당시 북아메리카는 프랑스와 에스파냐, 영국 등 유럽의 강대국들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고 있었다. 그중 대서양 연안의 북동부 지역은 영국의 식민지로 열세 개 주가 자리 잡았다. 물론 북아메리카 대륙에는 오래전부터 인디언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조사이어 프랭클린이 세 명의 아이를 데리고 도착한 곳은 북아메리카 매사추세츠주의 보스턴이었다. 보스턴에 정착한 조사이어 프랭클린은 비누와 양초 만드는 일을 하며 아이를 네 명 더 낳았다. 하지만 아내가 죽자 두 번째 결혼을 했는데 벤자민 프랭클린은 천칠백육 년 두 번째 부인이 낳은 여덟 번째 아이로 태어났다. 조사이어 프랭클린의 열다섯 번째 아이로 태어난 것이다. 프랭클린은 태어나면서부터 가난하고 많은 형제들 속에서 스스로 삶을 개척해야만 했다. 프랭클린이 고작 학교 생활을 이 년 남짓했을 때 아버지의 사업이 어려워져 학교를 그만두어야 했다. 열 살, 우리 나이로 치면 초등학교 삼 학년의 나이였다. 프랭클린은 월반을 할 정도로 성적이 좋았으나 많은 형제들 모두가 교육을 받을 수는 없었다.
프랭클린은 학교를 그만두고 아버지의 양초 공장에서 일했다. 심지를 자르고 틀에 재료를 부어 양초 만드는 일을 도왔다. 하지만 프랭클린은 양초 만드는 일에 전혀 관심이 없었다. 아, 따분해. 똑같은 일만 반복하는 건 너무 지겨워. 뭐 재미있는 일 없을까? 아버지는 프랭클린에게 흥미로운 일을 찾아주기 위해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며 벽돌공, 선반공, 목수들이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때부터 프랭클린은 솜씨 좋은 기술공들의 모습을 보면서 곧잘 흉내내고 이것저것 만지고 실험하는 일에 흥미를 갖게 되었다. 하루는 아버지가 프랭클린을 불렀다. 벤, 나는 네가 목사가 되거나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주길 바랐는데 네가 싫다니 할 수 없구나. 그럼 제임스 형의 인쇄소에서 일하는 건 어떻겠니? 형도 지금 일손이 필요하고 너도 기술을 배우고 말이야. 게다가 네가 좋아하는 책도 실컷 읽을 수 있단다. 프랭클린은 결국 열두 살의 나이에 형 제임스가 경영하는 인쇄소에서 일하게 되었다. 인쇄소에는 그 당시 비싸서 사볼 엄두조차 내지 못했던 책들이 쌓여 있었다. 프랭클린은 인쇄소 일을 돕는 틈틈이 마음껏 책을 볼 수 있었다. 학교를 다니지 못한 아쉬움을 달래려는 듯 프랭클린은 많은 책을 읽고 글을 썼다. 특히 영국에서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혔다고 하는 천로 역정이나 그리스 로마 영웅의 일대기를 그린 플루타르크 영웅전을 몇 번이고 읽었다. 책을 읽으면서 마음에 드는 문구나 내용이 있으면 아무리 길어도 외워서 똑같이 쓰는 연습을 했다. 이때 프랭클린이 쌓은 엄청난 독서량과 작문 경험은 나중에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수 있는 밑거름과 미국 독립선언문의 초안을 작성할 수 있는 바탕이 되었다. 인쇄소에 있는 책을 다 읽고 나자 프랭클린은 다른 책들도 사서 읽고 싶어졌다. 프랭클린의 쥐꼬리만한 월급에서 줄일 수 있는 지출은 식비뿐이었다. 형, 그동안 나한테 쓰던 식비의 절반만 주면 내가 혼자 끼니를 해결해 볼게. 프랭클린은 형에게 받은 식비를 아껴 책을 사기 위해 비싼 고기와 소시지 대신 빵과 비스킷만 사 먹었다. 형은 인쇄소와 더불어 신문사도 경영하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 글쓰기에 자신감이 생긴 프랭클린은 신문기사를 쓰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한 내가 신문기사를 쓴다고 하면 형은 콧방귀를 뀌겠지? 그렇다면 가짜 이름으로 몰래 써내야겠다. 형은 그 기사가 동생 프랭클린이 쓴 것인 줄도 모르고 마음에 들어 신문에 여러 번 실어주었다. 프랭클린은 어린 나이에 이미 글쓰기 실력을 인정받은 셈이었다.
하지만 형 제임스는 성격이 불같았다. 툭하면 프랭클린에게 화를 내고 핀잔을 주었다. 프랭클린이 가짜 이름으로 기사를 썼다는 사실이 밝혀졌을 때에는 자신을 속였다며 주먹질까지 해대었다. 프랭클린은 형에게 배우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꾹 참고 지낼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계속되는 형의 폭력을 더 이상 버텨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이대로 형 밑에 있다가는 무슨 일이 생기겠어. 프랭클린은 형으로부터 도망쳐야겠다고 생각했다. 일단 형에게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가자. 프랭클린은 오 년 동안 월급을 모아 산 책들을 팔아 무작정 길을 떠났다. 때로는 지나가는 차를 얻어 타기도 하고 때로는 배를 타기도 했다. 어느 날은 파도가 심해 배를 무태 댈 수 없게 되자 물보라치는 뱃머리에서 홀딱 젖은 채 뜬 눈으로 밤을 새웠다. 다음 날 저녁, 프랭클린은 온몸에 열이 나서 며칠간 꼼짝 못하고 드러누웠다. 그는 허름한 침대 위에서 끙끙 앓으며 집을 떠나온 것을 후회했다. 부모님과 여동생들이 기다리는 보스턴 집이 그립구나. 하지만 돌아가기에는 너무 늦었고 너무 멀리 왔어. 아침에 열이 내린 프랭클린은 또다시 걷기 시작했다. 너무나 초라한 차림의 프랭클린을 보고 도망친 하인으로 오해하여 신고한 사람도 있었다. 그렇게 머나먼 길을 떠나 프랭클린에 도착한 곳은 필라델피아시였다. 그곳은 보스턴만큼이나 큰 도시였기 때문에 어린 프랭클린은 가슴이 설레었다. 프랭클린은 한 인쇄소를 찾아가 일자리를 부탁했다. 인쇄일이라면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꼭 저를 써주십시오. 인쇄소 사장은 꾀죄죄한 모습의 프랭클린을 뚫어져라 쳐다보더니 웃으며 말하였다. 어린 녀석이 고생이 많았구나. 좋아, 이곳에서 먹고 자며 일하도록 해봐. 프랭클린은 날아갈 듯한 기분이었다. 이 낯선 도시에서 인쇄공으로 취직이 된 것이다. 프랭클린은 필라델피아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였다. 프랭클린은 한자 한자 활자를 나열하여 활판에 짜넣고 완성된 활판을 인쇄기에 돌리는 일을 맡았다. 인쇄가 끝나면 다시 활자를 제자리에 가지런히 정리해서 언제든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작동할 수 있게끔 만들었다. 그러자 인쇄소를 찾는 손님이 점점 늘어났다. 이곳 인쇄소가 다른 데보다 종이 질도 좋고 인쇄 상태도 확실히 깨끗해. 저 친구처럼 열심히 일하는 직원을 본 적이 없소. 내가 밤늦게 집에 돌아갈 때도 일하고 아침 일찍 집을 나설 때도 일하더군. 좀 더 시간이 지나자 사장은 프랭클린의 실력을 인정해주어 월급을 올려주었다. 프랭클린은 이렇게 번 돈을 허투루 쓰지 않고 거의 대부분 저축하였다.
근면성실할 뿐 아니라 검소하기까지 한 프랭클린의 모습은 곧 주변 사람들에게 소문이 났다. 하루는 프랭클린의 소문을 듣고 허풍쟁이로 유명한 펜실베니아의 주지사가 인쇄소를 찾아왔다. 자네가 그리 성실하게 일을 잘한다는 친구군. 자네에게 영국에 가서 인쇄술을 배울 기회를 줄 테니 한번 가보겠는가? 프랭클린은 귀가 솔깃하였다. 그도 그럴 것이 영국은 북아메리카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인쇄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이다. 프랭클린은 주저없이 영국에 가겠다고 대답했다. 그러자 주지사는 프랭클린에게 한 사람의 이름을 적어주었다. 프랭클린은 주지사의 말만 믿고 바로 인쇄소를 그만둔 다음 그동안 저축한 돈을 모두 털어 영국행 배에 몸을 실었다. 천칠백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드디어 프랭클린은 런던에 도착했다. 영국은 그야말로 북아메리카에 대면 별천지나 다름없었다. 프랭클린은 잔뜩 기대를 품고 주지사가 적어준 사람을 찾아갔다. 키드 주지사가 써준 편지를 가져왔습니다. 네? 그런 사람은 모르는데요? 프랭클린은 그제야 주지사에게 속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주지사라는 사람이 풋내기 소년에게 이유 없이 친절을 베풀 리 없었다. 프랭클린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앞이 캄캄해지는 느낌을 받았다. 어떻게 다시 필라델피아로 돌아간단 말인가? 그동안 모아둔 돈도 다 써버리고 말았는데. 프랭클린은 처음 필라델피아에 도착하여 초라한 모습으로 거리를 헤맸던 것처럼 런던의 거리를 헤매었다. 한참 넋을 잃고 방황할 때였다. 프랭클린의 눈에 한 인쇄소 건물이 들어왔다. 그래, 저 인쇄소에서 일할 수만 있다면. 프랭클린은 인쇄소의 문을 두드렸고 하늘이 도왔는지 그곳에서 일할 수 있게 되었다. 프랭클린은 십팔 개월 동안 인쇄소에서 일하면 번 돈으로 다시 필라델피아로 돌아올 수 있었다. 프랭클린의 영국 생활은 비록 믿음이 깨지고 돈도 잃었지만 학식 있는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영국의 인쇄 기술을 접할 수 있는 값진 경험이기도 했다. 필라델피아로 돌아온 프랭클린은 망설임 끝에 다시 예전에 일했던 키머시의 인쇄소를 찾아갔다. 키머시는 성실하고 일 잘하는 프랭클린을 반겼다. 그 당시 필라델피아는 활자를 만드는 곳이 없어서 영국에서 수입해야만 했다. 프랭클린은 런던의 인쇄소에서 일할 때 활자를 주물로 뜨는 것을 본 기억이 나서 직접 틀을 만들어 활자의 모형을 만들었다. 하루는 주의회 사람이 프랭클린이 일하는 인쇄소에 찾아왔다.
이번에 뉴저지주에서 발행하는 화폐 만드는 일을 맡아주겠나? 네? 저희 인쇄소에서요? 그래. 여러 가지 문양과 글자체가 들어가는 복잡한 지폐 제작을 자네만큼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 없더군. 프랭클린은 인쇄소 일을 하면서 지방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 친분을 맺게 되었다. 법이 정하는 대로 지폐를 찍어내는지 감시하는 주의회의 사람들이었다. 책을 많이 읽은 덕분에 프랭클린은 그들과 금세 말이 통해 대화가 끊이지 않을 정도였다. 이때 맺은 인연들은 평생 이어져 프랭클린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 그러던 중 프랭클린에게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 인쇄소에서 만난 한 친구와 함께 프랭클린 자신의 인쇄소를 경영하게 된 것이다. 그의 나이 불과 스물한 살 때의 일이었다. 이 장 가난한 리처드의 달력. 프랭클린은 젊은 나이에 인쇄소를 가지게 되었을 뿐 아니라 어릴 적부터 꿈꾸었던 신문사도 인수하였다. 바로 예전 인쇄소의 주인이었던 키머 씨가 운영하던 신문사였다. 프랭클린의 신문사에서 발행한 펜실베니아 가제트 신문은 북아메리카 최초로 만화를 싣고 그림도 넣어 재미있게 구성하였다. 신문은 단박에 사람들의 인기를 독차지하였다. 이거 참 재밌네. 신문에 뉴스뿐만 아니라 수수께끼와 만화가 들어있어 참신하고 기발해. 이 무렵 이민자들이 점점 늘어나 화폐 유통량이 많아지자 식민지 의회에서는 지폐 발행을 늘려야 한다는 쪽과 반대하는 쪽의 논쟁이 있었다. 부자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화폐의 가치가 떨어질까봐 지폐 발행을 반대하고 나섰다. 프랭클린은 지폐 발행에 찬성하는 내용의 지폐의 성격과 그 필요성이라는 글을 신문에 실었다. 이에 공감한 유명 인사들 사이에서 프랭클린의 기사가 화제거리가 되었고 그들이 모두 펜실베니아 가제트 신문을 보기 시작하였다. 자네 아직도 아메리칸 위클리를 보나? 요즘 대세는 펜실베니아 가제트 신문이지. 지폐 발행 논쟁도 프랭클린의 글에 반박할 만한 반대 의견이 나오지 않아 부자들의 주장은 힘을 잃고 말았다. 곧바로 안건은 의회를 통과하였다. 프랭클린의 소신 있는 발언 덕분에 그의 인쇄소가 지폐를 찍는 주의회 일까지 맡으면서 프랭클린은 젊은 사업가로서 성공의 문을 열게 되었다. 프랭클린의 신문사는 북아메리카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신문사가 되었다. 프랭클린은 그동안 친하게 지내던 사람들과 지식인들을 모아 책 읽기 모임도 만들었다. 바로 준토 클럽으로 비밀 결사대라는 뜻이었다.
이들은 일주일에 한 번 모여서 정치나 철학 등에 관한 주제를 정하고 토론하였다. 토론은 새벽까지 이어지기 일쑤였다. 그 당시 북아메리카의 식민지 사람들은 유럽 사람에 비해 지식 수준이 많이 떨어져 있었다. 책은 비싸서 사볼 수가 없었고 프랭클린처럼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았다. 프랭클린은 이 문제에 대해 고민하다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학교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한 내가 늘 책을 갈망했던 것처럼 이들에게 책을 마음껏 읽을 수 있게 해주는 거야. 프랭클린은 준토클럽에 자신의 생각을 말했다. 우리가 가진 책만 다 모아도 제법 많은 책을 구비할 수 있을 테고 그걸 시민들에게 빌려주면 어떨까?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군. 프랭클린의 제안에서 시작된 공동서재가 지역사회의 공공도서관으로 규모가 커졌다. 천칠백삼십일 년에 설립된 프랭클린의 도서관이 바로 오늘날 공공도서관의 최초의 모습인 것이다. 프랭클린이 세운 도서관은 처음에는 소규모로 시작하였으나 점차 책을 기증하는 시민들이 늘어나 책의 양이 많아지면서 여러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으로 발전하였다. 이제 필라델피아 공공도서관은 북아메리카 전역에 소문날 정도로 유명해졌다. 공공도서관의 열풍은 다른 주에도 퍼져나가 수십 개의 공공도서관이 생겨났다. 어느 날 프랭클린은 자신이 젊은 나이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이 수많은 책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근면, 성실, 절약 등의 생활을 몸소 실천했기 때문임을 깨달았다. 누구든지 내가 깨달은 대로 열심히 노력한다면 부자가 되고 성공할 수 있을 텐데. 그래, 나 혼자만 알 게 아니라 이 깨달음을 책으로 펴내 다른 사람들에게도 널리 알려야겠어. 프랭클린은 책의 주인공으로 가상의 에이브러햄 목사님을 등장시키기로 했다. 에이브러햄 목사님이 절망에 빠진 가난한 젊은이 리처드에게 따뜻한 교훈의 말을 해주며 희망을 불어넣어주는 것이 책의 목표였다. 그 당시 사람들은 책을 사서 보는 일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프랭클린은 달력 형태의 연감을 통해서 좋은 얘기를 전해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프랭클린은 달력의 빈칸에 교훈이 될 만한 글귀들을 써넣었다. 천칠백삼십이 년에 처음 발행된 달력은 가난한 리차드의 달력이라고 불리며 독특한 형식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가난한 리처드의 달력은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로부터 커다란 호응을 얻기 시작해 만 부 이상이 팔려나갔다. 당시 펜실베니아 주민이 이만 명이었다는 점을 생각하면 놀라운 일이었다. 가난한 리처드의 달력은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북아메리카에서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렸다. 가난한 리처드의 달력은 북아메리카 지역의 신문마다 복사되어 실렸고 영국의 집집마다 벽에 걸렸다.
프랑스에서도 프랑스어판으로 번역되어 팔려나가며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었다. 사람들은 만나면 책에 나오는 문구들로 이야기꽃을 피웠다. 에이브러햄 목사님이 가난한 리처드에게 말하기를 일하는 자는 행복한 자요, 한가한 자는 불행한 자라고 하셨네. 책을 펴낸 리처드 손더스라는 사람이 누군지 참 대단해. 자네 그 얘기 못 들었어? 리처드 손더스가 바로 펜실베니아 가제트 신문사를 운영하는 젊은 사장이라는 소문 말이야. 뭐? 리처드 손더스가 프랭클린이라고? 젊은 사람이 보통이 아니구먼. 나는 요즘 책의 문구들을 보면서 삶의 희망을 느낀다네. 프랭클린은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이 희망을 가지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일 때 깨닫는 바가 컸다. 그래, 해가 바뀔 때마다 새로운 달력에 새로운 교훈을 써 넣어 계속 내놓아야겠어. 프랭클린은 무려 이십오 년 동안 한 해도 빼놓지 않고 가난한 리처드의 달력을 세상에 내놓았다. 지금까지 금성출판사의 드림북스 피플스토리 삼십육 권 프랭클린 일 장과 이 장이었습니다. 삼 장과 사 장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고맙습니다.